안녕하십니까, 낚시왕 ROBIN입니다. 오늘은 미친 가성비의 국산 찌 낚싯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원다의 이벤트기입니다. 보이시죠? 제 찌낚시 스승님께서 저한테 물려주셨던 낚싯대가 바로 원다의 제품이었는데요. 이렇게 원다의 제품을 소개하게 되니 기분이 묘합니다. 이번에 초심자분들을 위해 이런저런 낚싯대들을 사서 테스트해보다가 이 녀석을 발굴하게 됐는데요. 정말 가성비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국산 낚시 브랜드 중에서 최초로 TV 광고를 했던 곳입니다. 아직도 민물 쪽 브랜드에선 최강자로 자리잡고 있고 바다 쪽에선 약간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곳입니다. 헌데 쥐도새도 모르게 이런 낚싯대를 만들었네요. 가성비를 얘기하려면 가격부터 알아볼 수밖에 없죠. 1호대 기준으로 무려 86,000원입니다. 10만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인데요. 제가 예전에 추천드렸던 파도기보다 약간 비싸지만 내구성에서 굉장한 차이가 납니다. 그 이유는 파도기는 알루미늄과 ABS 재질이지만 이벤트기는 카본 재질이며 카본 함유량이 95%이기 때문입니다. 카본은 재질 자체가 굉장히 질김으로 쉽게 부러지지 않습니다. 원다 이벤트기는 1호대 기준 230g, 1.75대 기준 250g입니다. 용성 파도기보다 가볍고 NS 클로저기 SV와는 거의 동일한 무게입니다. 하지만 무게 중심이 다르기 때문에 체감하는 무게가 조금씩 다른데요. NS 클로저기가 표기된 무게는 가장 가벼우나 실제로 들어보면 가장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 이유는 무게 중심이 낚싯대의 중심부인 3절대에 쏠려 있기 때문입니다. 무게 중심이 앞으로 쏠릴수록 무겁게 느껴지고 피로감이 더해집니다. 이벤트기는 무게 중심이 사절대에 있어 무게감도 덜하고 피로감도 덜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초리대는 약경질로서 파도기의 고질 문제인 초리대 쉽게 부러짐을 보완해줍니다. 손끝으로 이렇게 만져봐도 꽤 튼튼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파도기를 썼을 때 조마조마하던 마음이 이벤트기에선 편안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휨새입니다. 이 가격에서 나오기 힘든 휨새로 상당한 수준의 손맛을 안겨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말보다는 랜딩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사용했던 낚싯대는 1.75대입니다. 입문자분들의 입장에서 확인하기 위해 1.75대를 사용해 봤습니다. 자, 힘세기로 유명한 무전메가리 5자입니다. 10만원 이하 제품이라고 보기에 꽤 훌륭하죠.
나 힘들어. 이렇게 다 커, 힘들게. 아유.
그 밖의 장점은 후지 가이드와 필적하는 국내 기간산업의 EM3D 가이드를 채용했고, 줄붙음 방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비가 오는 날에도 쾌적하게 낚시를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자, 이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이 이벤트기의 가이드가 LM 가이드와 EM3D 가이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출시되었습니다. LM 가이드가 약간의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단종되었고, 현재는 EM3D 가이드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마 LM 가이드 제품의 잔여 재고가 인터넷에 판매되고 있긴 할 텐데, 혹시라도 구매하시게 되면 꼭 가이드가 어떤 제품인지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나중에 AS 부분에서도 고생을 하지 않으실 겁니다. 세상에는 비싸고 좋은 낚싯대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다 비싼 낚싯대를 쉽게 구매하기는 어렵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일제가 아닌 국산대를 직접 찾아보느라 이것저것 사서 써봤는데요. 원다의 이벤트기에 상당한 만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막 입문하시려거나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1.75대를 구매하시면 되고, 어느 정도 숙련도가 있으신 분들은 1호대를 사시면 됩니다. 서울과 부산에 지점이 있기 때문에 AS 부분에서도 상당한 장점이 있고요. 어떤 찌낚싯대를 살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써보시고 직접 느껴보시길 바라며, 구매처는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